배우님들께서 이제 저희 후잉에서 신규 목록 작품에는 어, new라고 앞에 작품 이름 앞에 써드리는데, 그 new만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신청하시는 건 뭐 자유에 맡기오나 어, 다만 제가 조금 더 추천드리는 것은 그 전에 신청하지 않았던 어, 작품들이 있다면 조금 더 확인을 좀 꼼꼼히 하신 후에 작품 접수를 좀 하시면 뭔가 오디션 연락이 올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뭔가 저희가 이제 한 주만 new라는 작품을 이래, 이렇게 써드리기 때문에 배우님들께서 어, 그 다음 주에는 그 작품이 new가 아닌 것으로 당연히 판단하여 어, 프로필 투어를 신청하지 않으신 작품들이 꽤나 있는데 어, 그런 것들을 이렇게 놓치지 않으시고 이렇게 작품 접수를 하시다 보면 뭔가 그 배역을 많이 뽑는 그런 작품들이 종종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놓치시는 것 같아서 좀 어, 아쉬운 마음에 제가 어, 이렇게 조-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봅니다. 예, 물론 작, 작품에 대한 접수를 하는 것은 자유입니다. 제가 뭐 이렇게 강제성으로 이렇게 하셔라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, 선택 사항에 맡기는 건데 이렇게 하는 것을 추천드린다. 네, 추천 사항입니다.